Why, why, why 정말 궁금해. 무얼까 왜일까 알고 싶어요. Why, why, why 걱정 말아요. 지금부터 찾아가봐요. 똑똑한 엄지, 개구쟁이 엄지, 인공지능 로봇 왕국, 멋쟁이 박사님, 힘들어 말고 두려워 말고 우리 모두 함께 가요. Why, why, why 이젠 알아요. 놀랍고 신기한 과학의 세계. Why, why, why 이제부터는 우리들도 꼬마 박사죠. 만져봐, 느껴봐요. 모든 게 정말 신기해. 두근두근 콩콩 함께 떠나요. 즐겁고 신나는 과학의 여행. Why, why, why 이제부터는 무엇이든 내게 물어봐. 우리에겐 Why가 있죠.
엄지야!
어? 왜?
보여줄 게 있거든.
뭔데?
아, 이거.
그게 뭐야?
<laughs> 내가 드디어 과학시험에서 90점을 받았다는 거 아니겠냐?
그게 뭐?
그게, 난 90점 받은 게 처음이거든. <laughs> 멋지지 않냐?
난 항상 100점인데? 겨우 그거 자랑하려고 부른 거야?
아니, 사실은 너한테 줄 선물이 있어서.
어? 선물?
응, 눈 감고 손 좀 내밀어봐.
<laughs> 이렇게? 어? 아, 저게 뭐야? 엄마!
<laughs> 쌤통이다. 잘난 척하기는. 응? <laughs> 우리도 가자.
<laughs> 삼촌, 꼼지 좀 혼내주세요.
아니, 무슨 일 있었니?
이만하고 북실북실 털이 난 거미로 저를 놀리잖아요.
<laughs> 꼼지가 애완용 타란툴라를 키우나 보네.
타란툴라요?
타란툴라는 먹잇감을 물어서 독으로 마비시킨 다음 체액을 빨아먹는 대표적인 독거미야.
네? 그럼 저도 물린 거 아닐까요?
<laughs> 애완용 타란툴라는 독이 있는 이빨을 제거하고 키우니까 그럴 염려는 없어요.
그럼 다행인데 손목이 좀 간지러운 것 같아요.
아마 타란툴라의 털 때문일 거야. 타란툴라의 털은 가끔 사람 피부에 발진이나 염증을 일으키기도 하거든.
안녕하세요, 박사님.
<laughs> 그래, 어서 와, 꼼지야.
메롱.
꼼지 너 타란툴라를 키우고 있다면서?
<laughs> 네, 박사님. 어제 아빠가 사오셨어요.
요즘엔 독이 있는 동식물을 집에서 애완용으로 키우는 사람이 많아졌지.
근데 박사님, 동물이나 식물이 왜 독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동물들은 보통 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나 먹잇감을 사냥하기 위해서 독을 사용한단다. 식물들은 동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 독을 가지고 있고, 근데 어떤 식물의 독은 아주 약하게 만들어서 사람의 병을 고치는 약으로 쓰기도 하지. 독 이야기가 나온 김에 나랑 전시회에 같이 갈래? 예전에 삼촌이랑 같이 공부하던 친구가 독 있는 동식물을 연구해서 이번에 전시회를 한다고 했거든.
좋아요. <laughs>
어?
우와.
우와, 독 있는 동식물이 이렇게나 많아요?
아, 난 좀 무서워.
박사님, 저기 좀 보세요.
저건 코브라라는 뱀이야. 코브라의 위턱에는 긴 독니가 있는데 이빨에 홈이 나 있어서 먹이를 물면 먹이의 몸속으로 독이 흘러들어가게 되지.
박사님, 저 뱀은 방울 소리를 내요.
저건 방울뱀이야. 방울뱀의 꼬리에는 방울 모양의 각질이 고리처럼 연결되어 있는데 속이 비어 있어서 움직일 때마다 마찰되면서 소리가 난단다. 또 아주 강한 독이 있어서 물리면 사람도 30분에서 1시간 안에 죽을 수도 있어.
으이, 전갈이잖아.
전갈은 사막에서 추운 지방까지 전 세계에 걸쳐 1200종 이상이 살고 있어. 대부분은 독을 가지고 있지만 사람에게 해를 끼칠 만큼 치명적인 독을 가진 전갈은 20여 종에 불과하지. 우와, 수족관도 잘 꾸며놨는데.
와, 삼촌, 해파리도 있어요.
지난 여름에 아빠가 해파리한테 쏘이셨는데.
해파리의 촉수에는 자세포가 있는데 이 자세포 안에서 독침이 발사돼 먹이를 마비시킨단다. 해변가에 죽은 것처럼 보이는 해파리도 절대 함부로 만지면 안 돼. 자세포는 생각보다 오랫동안 살아있거든.
삼촌, 저 못생긴 물고기도 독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저게 바로 복어야.
네? 난 복어 요리 진짜 좋아하는데.
복어는 한 마리에 들어있는 독으로 사람 13명을 죽일 수 있을 만큼 무서운 독을 가지고 있어.
아, 정말이에요? 전 이제부터 복어 요리 안 먹을래요.
<laughs> 복어 요리는 독이 있는 부위를 모두 제거하고 만들기 때문에 안심하고 먹어도 돼.
오, 삼촌, 저기 박사님과의 대화라는 코너가 있어요.
그래? 그 친구는 지금 미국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가보자.
어?
어?
박사님과의 대화를 원하시면 버튼을 누르세요라고 적혀 있는데요.
화상통신 시스템인가 보다. 네가 한번 눌러볼래?
응? 응?
야, 이게 누구야?
<laughs> 정말 오래간만이네. 대단한 전시회야. 연구하느라 고생 많이 했겠어.
고생은 무슨, 이 정도는 기본이지. 응? 너흰 누구냐?
아, 이쪽은 내 조카들이고 이쪽은 삼촌 친구 김 박사님이셔.
반갑다, 얘들아. 전시회는 재미있니?
네! 저희 박사님이 설명을 아주 잘해주셔서요. 저희도 독 있는 동식물 박사가 된 것 같아요.
그래? 그럼 어디 우리 조카님들 실력이 어떤지 한번 볼까? 너희들 어떤 식물이 독초인지 아닌지 구별하는 방법 알고 있니?
어...
어?
가장 쉬운 독초 구별법은 잎에 벌레 먹은 흔적이 있는지를 살펴보는 거야. 벌레가 먹을 수 있는 식물이라면 사람에게도 큰 해는 없겠지? 또 독초는 먹을 수 있는 식물에 비해 아주 불쾌한 냄새가 난단다. 그럼 내 전시회에서 부디 많은 걸 배워가길 바라마. 우리도 조만간 또 보자고.
<laughs> 전시회 축하하네.
어? 어?
삼촌, 저기 뱀이에요.
그래, 가까이 가지 마. 저건 살모사야. 전시대에서 도망쳐 나왔나 본데.
에이, 겨우 뱀 한 마리 가지고 뭘 그러세요. 제가 겁줘서 쫓아버릴게요.
안 돼, 꼼지야. 가까이 가지 마.
으아!
아, 이거, 저.
삼촌, 어떡하면 좋아요?
힘들겠지만 엄지 네가 삼촌을 좀 도와줘야겠다. 독뱀에 물렸을 때는 우선 119에 신고한 다음 물린 부위를 심장보다 낮게 하고 비누로 깨끗하게 씻는 게 중요해.
제가 신고하고 올게요.
조금만 참아, 꼼지야. 금방 응급처치를 해줄 테니까.
자, 이제 물린 자리에서 10cm 정도 심장 쪽에 가까운 부위를 넓은 끈이나 손수건 같은 걸로 묶어서 독이 퍼지는 것을 지연시켜줘야 해.
여기 손수건도 있어요.
그래, 고맙다, 엄지야.
엄지야, 고마워.
인사는 됐고, 어찌됐건 내가 네 생명의 은인이니까 앞으로는 엄지 누나라고 불러라. 알았지?
응?
자, 어서 병원 응급실로 꼼지를 옮기자.
네.
엄지야? 아니, 엄지 누나. 못살게 굴어서 정말 미안해. 네가 공부 잘한다고 자랑하는 게 조금 질투가 나서 그랬어. 근데 전시회장에서 날 구해주는 네 모습을 보면서 친구 사이엔 그런 것보다 우정이 더 중요하다는 걸 나도 이제 깨달았어.
<laughs> 어?
엄지야! 엄지야!
어? 엄지 누나!
엄지 누나.
<laughs> 왜 그러느냐, 동생아?
너한테 줄 게 있는데.
싫어, 안 받아. 내가 뭐 두 번 속을 줄 알고?
아니야. 이번엔 편지야.
웬 편지?
집에 가서 읽어봐.
그래? 나도 너한테 줄 선물이 있는데.
선물? 뭔데?
눈 감고 손 내밀어봐.
이렇게?
<laughs> 이제 눈 떠도 돼.
엄마!
<laughs> 겁쟁이, 이젠 애완용 전갈 보고도 달아나네. 우리도 가자.
오늘은 흥미로운 과학 여행, 내일은 재미있는 탐험을 해.
Yo, yo. 탐험을 해.
우리 함께 떠나봐요.
떠나봐.
와이와 함께.
Check it out, yo. 독 있는 동식물을 알고 있나요? 무서운 독을 갖춘 이유가 있죠. 그것은 보보는 자연에 있지. 독이 있는 동물과 식물의 세계. 독 있는 동식물을 알아보면 독거미, 타란툴라, 방울뱀, 코브라, 전갈, 바닷속 복어, 치명적인 독초인 벨라도나. 독뱀에 물렸을 경우에는 상처를 심장보다 낫게 하고 끈으로 묶어서 독을 지연시키며 안전하게 병원으로 옮기면 되고.
오늘은 흥미로운 과학 여행, 내일은 재미있는 탐험을 해. 우리 함께 떠나봐요. Why, why, 오늘은 흥미로운 과학여행, 내일은 재미있는 탐험을 해. 우리 함께 떠나봐요. 와이와 함께.